안녕하세요, 겜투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창병으로 시작해볼게요. 라이위즐 정수를 한번 노려보도록 할게요. 헌터 뼈조각 재료로 사용하게 먹어주고 한 번 더 돌려볼게요. 아, 숨겨진 단검! 오, 대시템 하나 먹었습니다. 나이스. 일 스테이지 중간 보스. 어, 그래도 대시템 지금 하나가 있어서 데미지를 좀 더 더 넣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중간 보스 클리어. 창병은 기본 일반 등급이기 때문에 레전더리까지 총 세 번을 각성해줘야 되죠. 어, 레어 등급 각성 완료했습니다. 어! <laughs> 일단 바람갑옷! 어, 이거 대시거리까지 사십 퍼센트 대폭 올려주죠. 어, 이거 먹어주면 대시 엄청 길어지고, 일단 아, 라이위즐 처음에 노렸던 정수가 지금 바로 나왔네요. 이거 정말 화려합니다. 일 스테이지 보스입니다. 지금 대시템도 두 개 정도 있고 정수까지 나와서 어, 정수 스킬이 어, 저게 마딜이긴 하지만 초반에는 꽤 또 유용하죠. 어, 생각보다 딜이 잘 나와서 어, 좀 빠르게 클리어했습니다. 대시 아이템을 좀 더 찾아볼게요. 한 번 더. 아, 고장난 마력 엔진도 대시템이긴 한데 어, 아! 사냥꾼의 장화! 아, 이거 무조건 구매해야죠. 대시 하면은 어, 이렇게 화살이 적에게 떨어집니다. 창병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일자맵에서 정말 더 강력한 모습을 보이는데 지금 대시 아이템 또 하나 나오다 보니까 어, 강력한 모습이 더 보이죠. 이 스테이지 중간 보스 요것도 가볍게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어, 중간 보스 클리어. 사무라이 뼈조각 재료 일단 나왔는데 어, 요거를 갈아주겠습니다. 두 번째 각성, 이번엔 유니크 등급 각성해주겠습니다. 총 세 번 해야 된다고 말씀드렸죠. 어, 유니크 등급이고 어, 선봉대, 그리고 스킬이 어, 무한 대시 스킬 다행히 나왔습니다. 필수 스킬만 딱 나왔네요. 이런 일자맵에서 정말 강력하다고 아까 말씀드렸죠. 보이시나요? 와, 이 라이위즐 대시거리 증가에 이 바람갑옷 덕분에 대시거리가 총 칠십 퍼센트인가요? 어, 이렇게 증폭하다 보니까 와, 미쳤습니다.
어, 가시경갑까지. 가시경갑은 창병 핵심 아이템이죠. 대시 데미지를 백 퍼센트나 어, 증가시켜주는 필수템. 이 스테이지 보스 레이아나 자매 대쉬로 또 잡아보겠습니다. 라이위즐도 한 번씩 써주고, 음, 대쉬 템이 있으니까 오, 데미지 잘 들어가요. 어, 이렇게 왔다갔다. 어, 대쉬 거리가 길다 보니까 어, 맵 전체를 그냥 넓게 쓰네요. 음, 나이스. 첫 번째 패턴 일단 잡았습니다. 두 번째 패턴도 어, 이렇게 패턴만 조금 위험한 것들 피해주면서 계속 대쉬 써주면 금방 잡을 것 같습니다. 어, 요런 거 조심해야겠네요. 어, 요런 거. 아, 이 스테이지 보스도 클리어. 어, 정수 저거는 굳이 먹을 필요 없을 것 같고. 아, 화약검! 치명타시 폭발 데미지, 그리고 봉인된 검까지 나왔습니다. 키리온 얻을 수 있는 아이템이죠. 삼 스테이지 중간 보스 한번 잡아볼게요. 마무리. 삼 스테이지 중간 보스도 클리어. 어? 아이템 복제해주는 엔피씨가 나왔습니다. 제가 가진 아이템 중 하나를 복제해주는데 보통 마지막 칸에 있는 아이템을 많이 복사해주거든요. 어, 지금 마지막 템 다 잡고 한번 보겠습니다. 와, 타이밍 정말 좋게 나왔는데 어, 일단 부시고 아이템 한번 볼까요? 아, 키리온 봉인된 검인데, 아, 설마? 설마 봉인된 검 복제? 어! 와, 봉인된 검! 야, 와, 이거 키리온 얻기만 하면은 대시에 키리온이 나가기 때문에 정말 사기예요. 와, 킹철단검까지? 와, 아이템 미쳤는데요? 이거 치명타 확률 올릴 수 있는, 아, 용사의 장갑 이거는 대시템이긴 한데 굳이 먹지 않고 한번 또 돌려볼게요. 아, 마땅한 게 없네요. 체력을 구매하겠습니다. 나이스!
삼 스테이지 보스 키메라. 아, 지금 템은 정말 잘 나왔는데, 아, 지금 체력이 많이 없어서 집중해서 한번 잡아보고 부활 최대한 안 빠지도록 좀 컨트롤을 한번 집중해서 해보겠습니다. 근데 지금 에너지 십육 남았네요. 부활 안 빠지고 깨야 되는데. 어, 구석에 얌전히 붙어있다가 옆으로 가고 다시 전진해서 극딜. 어, 부활 안 빠지고 깨겠는데요? 어, 요것만. 어, 아슬아슬. 어, 부활 안 빠지고 깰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 극딜. 어, <laughs> 에너지 제일 남았다. 어, 교대해서. 어, 한 대 맞으면 끝이에요. 어, 최대한. 어어어어. 아. 아, 여기서. 아, 여기서 부활이 빠지냐. 아, 이렇게 된 거 그냥 앞에서 그냥 극딜, 하, 극딜 넣겠습니다. 아, 어쨌든 클리어. 어, 사 스테이지 가기 전에 마지막 각성 레전더리까지 각성 바로 해줄게요. 어, 레전더리에서 진짜 진짜 힘이 나오죠. 선봉대장. 어, 레전더리부터가 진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창병은 레전더리 찍은 상태에서 일자맵. 어, <laughs> 와, 파괴력도 다르고 미, 미쳤습니다. 아, 일자맵에서는 진짜 최강. 아이템 또 돌려보겠습니다. 용사의 성검 하나 나와주면 좋겠는데, 아, 용사의 장갑이 또 나왔네요. 얼음비늘 견갑? 지금 부활이 한번 빠졌으니까 방어할 겸 하나 구매하겠습니다. 임시로. 어? 후폭풍과 나무장궁? 아, 아, 견갑 괜히 샀네요. 아, 이 중에 지금 돈이, 아, 둘 중에 하나만 골라서 구매할 수 있는 돈밖에 안 남았는데, 후폭풍을 사서 물댐을 더 올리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아, 아쉽네요. 그래도 나이스. 지금 봉인된 검 스택도 많이 쌓아서 열두 마리만 더 잡으면 이제 어, 세 마리, 한 마리, 어, <laughs> 키리온? 야, 쌍키리온! 이게 대시에 붙기 때문에 엄청 강력합니다. 사 스테이지 중간 보스 한번 쌍키리온도 생겼으니까 어, 잘 잡아보겠습니다. 어, <laughs> 데미지 잘 들어가요. 구석에 몰아놓고 어, 계속 극딜 넣을게요. 라이위질도 데미지는 좀 잘 들어가진 않지만 그냥 한번 써주고 어, 왔다 갔다 하면서 어우, 체력 관리를 좀 어, 나이스 클리어.
사 스테이지 보스 요한나. 양쪽 구조물 먼저 파괴 바로 해보겠습니다. 오른쪽 먼저. 부활 없으니까 항상 <laughs> 이걸 좀 염두에 두면서 어, 플레이 해야 될 것 같아요. 어, 근데 금방 깹니다. 확실히 키리온 두 개다 보니까 왼쪽도 오, 금방 깨져요. 조금만 더. 체력 조심. 아, 맞아. 어, 파괴. 두 번째 패턴 한번 바로 또 잡아볼게요. 무한대시 스킬 쓰고 이렇게 공중에서도 어, 계속 떠, 떠 있을 수 있으니까 어, 이런 식으로 저 패턴일 때 좀 피하고. 아이고, 어, 피 조심. 어어어, 아, 오, 에너지 구. 아, 일단 마무리. 와. <laughs> 와, 진짜 위험했네요. 한방. 어, 보상상자. 어! 용사의 성검? 아, 이거 바로 먹고, 어, 최종 보스 가보겠습니다. 아, 최종 보스 전에 결투 헤드가까지 떴습니다. 오, 체력은 일단 부활 없으니까 무조건 구매해야 되고, 어, 장화를 이제 버리고 물리 데미지를 좀 더 올려주겠습니다. 어, 상점은 어, 이렇게 마무리. 최종 보스 초대 용사. 그래도 풀피 채워왔습니다. 어, 부활 없는 거 좀 염두에 두고 어, 대시로 <laughs> 한번 잘 잡아볼게요. 데미지 잘 들어가요. 지금 용사의 성검까지 나와서 어, 잘만 하면 부활 패턴 없이도, 아, 그건 안되네요. <laughs> 바로 가서 어, 스킬 안 쓰고 클리어. 스킬은 두 번째 패턴에서 바로 써야 되니까 스킬 안 썼습니다. 일부러. 체력 관리 지금 잘 되고 있어서 어, 또 무한대시. 오, 데미지 잘 들어가요. 와, 쌍키리온이 진짜 미쳤다. 나이스! 두 번째 패턴도 클리어. 심지어 지금 정수가 오크가 아닌데도 어, 데미지가 이렇게 강력할 줄은 몰랐는데 어. 세 번째 패턴 멱살만 안 잡히면 됩니다. 어, 구석. 나이스! 최종 보스 클리어했습니다. 오랜만에 창병 꺼내가지고 클리어했네요. 원래 사실 저 라이위즐 어, 화려한 거 보려고 플레이 시작했던 건데 생각보다 강력해서 놀랐습니다. 감사합니다.